기어를 넣으면 표시가 들어오잖아요. 지금 파킹에 돼 있는데 라이트를 켜는 순간 이게 R로 바뀌어요. 물론 기어가 변속기에 백 기어가 들어가는 건 아닌데 이게 뭔가 문제가 있어서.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덱스크루 김포점입니다.
그 증상이 계속 나오는 건가요?
지금 현재 어떠냐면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아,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 지난번에 제가 권오현 선배님하고 파묘를 봤잖아요. 재밌으셨나봐요. 그래서 손성윤 배우라고 또 예쁜 여자 배우가 있는데 이 친구한테 얘기해서 영화를 보자고 하셨대요. 오늘 또 용산에 영화 보러 갑니다. 몇 시지? 3시 30분 전에 도착했네요. 그래도 지난번에 민규랑 여심을 사로잡는 패션을 완성을 했잖아요. 그래서 그걸 입고 왔어요. 오늘 여심을 사로잡기 위해서. 아, 아디다스 못 참겠는데? 구경이나 한번 하고 와야지. 이쁘다. 잘 참았다. 휴. 아, 진짜 이거 볼 때마다 마음에 걸리네. 내가 조만간 간다, 아웃백. 성윤이가 팝콘 먹고 싶다 그래서 팝콘 좀 사놔야 되는데, 그럼 뭐 그래, 지난번에 너무 많았어. 이거 두 개 시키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네. 이게 얼음을 너무 많이 넣으면 밋밋해져서 제로 콜라. 그랬더니 선배 말아보고 오기무에 하시네요. <laughs> 들어왔다, 강율. Hi. 어우 씨, 오늘 멋있는데? 머리 또 폈네. 머리가 그래, 너 탈모야, 형처럼. 아, 그냥 올라가면 돼요?
근데 그래도 막 그렇게 비싸더만 45,000원짜리 같더만.
뭐 주문하면 식사도 나오고요.
아, 진짜? 와봤어?
한 번.
누구랑?
아니 성인이야.
분량 뽑지 마요.
<laughs> 냄새도 좋아. 음료가 포함이야? 그러니까 이거 아깝잖아.
이게 뭐지? 포도인가?
아니 아니요.
그거 아이스티.
이게 3시간이야?
와, 3시간? 뭐야? 야, 뭐야 이거? 아니, 와, 미쳤다. 이 <laughs> 비행기인데 비행기? 음식 주문이 되는구나. 핫도그가 19,000원이고 출세했는 사모님 이런 데도 하고. 그렇게 늦게 왔어. 근데 이쁘다. 3시간짜리라는데?
맞아요. 오빠 이거 안 봤어요?
어, 봤어?
응, 나 봤어.
보고 또 보는 거야?
응.
초콜릿이네. 아, 3시간 길다, 3시간. 이거 먹으러 왔어요. 화양연가.
꼬량 이게 뚝방주 한잔 말아먹자.
네네. 연태 오랜만이네.
지금 누구 따라가는 거야? 나 따라가는 거야?
아니, 그냥 고정해 놓으려고요. 따라가면.
그럼 한 병 넘으면 안 돼. 이렇게도 놔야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개인 앞으로 이렇게 하나씩 해놓고.
그럴까요? 다음에 카메라를 더 사올게요, 선배님.
그럼 네 대 다 풀샷 두 대 양쪽 단독.
직업병, 직업병.
자, 그렇게 하고 보자.
아, 씁쓸해지는데요, 선배님? 그죠?
연태고량주에 칡덤 타먹으면 사과주라고 사과향이 난대요.
아, 그래? 빨리 취하고 빨리 깨고 빨리 깨고.
나.
아니, 선배님.
아니, 이거
자작하면 앞에 있는 사람 3년 동안 여자친구 안 생겨요.
앞에 있는 사람이? 아유.
예. 술 안 따라줬기 때문에.
야, 줘봐, 자작하게.
3년이 흘러도 몇 살이야?
네.
피부가 좀 좋아 보이네. 이런 거 안 들어갔으면 좋겠다, 유튜브에.
아, 맛있다. 또띠아에 싸먹는다고요?
이거 조그맣게 찢어서요.
케밥이네요, 케밥.
맛있어.
강황 아니에요? 카레 같아.
드세요, 드세요.
어? 이러면
와.
장난 아니지?
원래 국수라서
와, 이게 뭐야? 아, 이거는 술을 안 마실 수가 없는데.
약간 소주각 아니에요?
어. 아, 근데 국물이 <laughs> 이게 술 못 참는 국물이야. 아, 배부르다. 아, 진짜 먹는 거에 진심이다. 아, 힘들다.
아니 말고?
어?
장난 아니야.
우리 때리려고 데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죽인다, 감성. 어? 야, 이런 데야. 그럼. 진짜, 야, 맛집 코스 같다. 느낌.
여기 찐이에요. 진짜 이거
오도독 갈비라는데?
고추볼살은 좀 조금 부드럽고요.
요거 2인분이
이게 진짜 맛있어요.
고사리도 구워주세요.
아니, 이거 안 굽는 게 더 맛있어.
꼬달래잖아, 이 개새끼야, 여자가.
뭐 여자분 대수예요?
야, 고사리가 나오네.
이게 뭐냐, 이게.
축하해.
선배님, 젊은 세대처럼 샐러드 먼저 드시네요. <laughs> 보통 고사리나 이런 거 먼저 드시는데.
내가 생각보다 어려. 근데 얘 말 듣고는 이제 먹어보고 일단. 이거 아직 검증이 안 됐잖아.
아, 괜찮.
셰프가 구워주는 고기라 한 번 더 구워.
아니,
초벌만 하고. 탈 동안 빨리 딱 먹어봐.
선배님 한번 드셔보세요.
맛없기만 해봐.
선배님 인정이에요?
아니, 난 고기가 그냥 쫀득쫀득한 거 좋아해.
어때?
완전 맛있어요. 삼겹살과 목살의 한 중간쯤. 삼겹살처럼 부드러우면서 목살의 어떤 담백한 맛이 있네.
근데 이건 뭐
맛있죠?
와. 아니, 돼지가 낼 수 있는 맛은 다 내네. 기름지면서 꼬들꼬들하고 맛있네요.
오빠 표현 좋다.
고사리 많이 먹으면 선배님 정력 감퇴.
군대에서 하는 얘기야.
아유, 그거는 산 한 개를 먹어야 되거든.
너무 맛있다. 선배님 잘 먹었습니다. 형이 데려다 줘야 돼.
얘랑 같이 가.
예.
같이 가서 또 다른 거 보자.
예, 예. 선생님, 형님 안녕히 가십시오.
택시 잡아요 빨리.
게이드. 건너자. 건너서 건너자. 갈게.
조심히 가세요. 바이바이.
가, 가, 가. 조심히 가. 응. 응.